이무디로 외국 모여감.
예, 저희 서울경찰의 치안정책 목표는 국민행복, 안전한 사회라는 현 18대 정부의 국정 목표하에 서울경찰의 2대 목표인 4대 사회악 건절과 법질서 존중문화 구현입니다. 이에 발맞추어서 저희 장안 2파출소에서는 동대문경찰서 임정섭 서장님의 민생치안 확립, 법질서 확립, 소통과 화합 등 지휘지침에 따라 사회적 약자들을 위협하는 성폭력, 가정폭력, 학교폭력, 불량식품 건절 등 4대 사회악을 원천적으로 건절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며, 이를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하여 협력단체인 생활안전협의회, 자율방범대, 청소년 육성회 등 회원님들과 함께 길거리 홍보 캠페인은 물론 상담 등을 통하여 활동하고 있으며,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치안 3.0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 범죄 예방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힘이 있네. 아.
그다음에 사이즈가 무슨 사이즈?
상거리 가서 사거리 가서
근데 오늘 여성 의원들이 이렇게 안 나왔어?
아, 그 벚꽃 모임이라고 거기에 두 분이 아마 가 있을 거예요.
지금 손 흔들고 오는
다른 때 여성 의원들이 제일 많이 나오더니.
이렇게 들고. 아, 그렇게, 그렇지, 옆으로. 아, 이렇게 옆으로? 아, 좋았어. 자, 저쪽 빨리 가세요. 따라가겠습니다. 먹자골목, 장안 사거리, 파출소 이렇게 오면 되겠습니다.
조금 다녀서야 우리 회원들 보이고.
아, 옆에 앞에서 한번 찍으세요.
안 해.
우리 대장님도 좀 많이 찍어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관하고 민하고 이렇게 이제 생활안전협의회 같이 그 캠페인을 했는데 그 캠페인에 대해서 한 말씀 한번 해주신다면 소장님 말씀해 주실래요?
저희 장안 이동 파출소 생활안전협의회 회장님 이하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동참이 따라야만 주민들에게 저희 경찰 업무인 4대 사회악 근절을 홍보할 수 있기 때문에 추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4대 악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그걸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서울경찰의 치안정책 목표에 있는 4대 사회악 근절은 안전한 사회를 구현하자는 현 정부 18대 정부의 국정 목표와도 동일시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저희 파출소에서는 성폭력, 힘이 약한 여자의 성을 보호하고 또 가정폭력은 집안의 가정이 깨어지면 자녀들이 오갈 데가 없어지는 이런 기초단계인 가정의 원만한 생활을 위해서 보호하고, 학교폭력은 학교에서의 생활이 나아가 지속되면은 조폭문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차단하고자 하는 것이며, 불량식품은 안전한 먹을거리 제공을 위해서 원천적으로 차단하고자 해서 실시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잠실 지하철 7번가 8번 사이 0시간 46분 300번 129번 잠실 지하철 활동.
오늘 바쁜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